저 타워 한번 해보시죠.
잠깐만,
예림이가 왔다니까요?
먼저 가 있어봐.
먼저 가 있으래요, 저희 보고.
아, 이거 다 말해야 돼요? 이거 설마 여기 있는 거?
하하.
말해보세요. 렐리님부터 먼저 시범 보여주셔야죠, 예림님한테.
아니요.
<clears throat>
이거 세뇨리타! <laughs> 타워 한번 해보시지? <laughs> 됐죠?
이거로 해보세요.
저건 쭈울님이 하시면 돼요.
이거
진짜.
저 세뇨리타 그 부분은 클립 따가지고 제가 맨날 우울할 때마다 들을게요.
아, 진짜. 저한테 왜 그래요? 예림아, 이거부터 해. 얘부터. 걔는 내가 이미 했어. <laughs> 어.
이거야?
<laughs>
이거 깨면 오늘부터 1일.
아, 진짜.
아, 감정이 없어요. 왜? <laughs> 렐리님 한 번 더 보여주세요.
맞아요.
아까 그 세뇨리타.
<laughs> 나 잠깐 봐야 돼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 갑자기 현타가 온 것 같아요. <laughs>
한번 해보세요.
세뇨리타? 갑시다.
<laughs>
<laughs> 예림아, 예림아, 이거.
예리야,
이거, 예림아.
데미지 빼줬어? 왜냐고? 너가 아프니까.
아, 이 다음엔 쭈울님으로 하시죠.
아,
아, 안 해요. 이거 벌칙 예림님이에요.
요즘
그리고
아하야, 아하야, 아하야. 아, 이 뭐야, 이게.
여기선 떨어지지 마.
<laughs>
얘는 꿀 떨어짐.
아, 너무 재밌다.
이거 다음에 한번 더 해서 예림님, 제가 예림님 도와드릴 테니까 레리님 걸리게 해서 한번 더 합시다.
<laughs> 네?
예.
근데 내가 한다면 진심이어가지고 지금 내가 뭐 이상한 거 입고 왔거든.
<laughs>
뭐야? 아, 메이드복 아니, <laughs> 메이드복을 입고 왔네, 우리 애기. 자, 이거, 예림아.
문구 바뀌었으니까 기대해. 에, 에,
아, 웃겨.
애기야.
아, 와. 이거지, 완전.
근데 이건 제작자도 엄청 현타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하면서. 타워 테스트 할 때 다 봐야 되잖아요.
아, 보는 사람들도 현타가 오는데요.
저 걸어다니면서 직접 올라가면서.
아, 일단 이제 못할
안녕하세요.
안 오셔도 되니까 제발, 네, 그러세요.
아무 데나 가도 되니. 넌 내 마음속에 갈게.
와.
아,
아이, <laughs> 저거 진한 숨이다, 저거.
숨통이 조여오는 느낌.
와, 진짜.
자, 이제 렐리님 해주세요.
왜 저죠?
이거는 평범해요. 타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있는데
아, 오, 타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?
왜 댕을 붙이시는 거죠?
그냥 한 건데요. 이거, 야.
이 뭔?